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 먼저 자러 간다. 안녕. 안녕, 화이팅! 잘 자, 찐만두. 많이 아픈가 보다. 말도 못하겠어?
찐만두, 찐만두.
이렇게 부시럭부시럭거리냐. 이걸 자르려면 이걸 왜 이렇게 한 거야? 혼잣말 할 거면 나가서. 혼잣말, 예진아, 예진아. 언니가 일어나면 안 시끄럽겠지. 응, 진짜 웃겨. 언니가 동생.
안녕하세요, 찐만두 씨. 안녕하세요, 찐만두 씨. <laughs> 찐만두 씨. 긴장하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laughs> 갑자기? <laughs> 지금 젤리 표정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좀 유심히 잘 살피셔서 <laughs> 처리 부탁드립니다. <laughs> 제가 똥을 자주 밟았어요.
참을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참아볼게요. 자, 이제는 쉬시고. 어, 저 예쁘게 나와요. 안녕하세요. 골드미스 김주현이에요. 저 골드미스로 다녀요. 여보세요. 저 얘기하고 있잖아요.
저는 용인에 왔어요. 주연 언니 집에 가고 있고요. 저희가 요즘에 꽂힌 게임이 있어요. 스플렌더라고. 그 사실 비밀인데 제가 맨날 꼴찌를 해요. 오늘은 칼을 갈고 도전장을 내밀러 가고 있습니다. 결판을 내고 오겠습니다. 근데 맥도날드예요. 저는 맥도날드 초코콘 좋아해요. 이게 제일 맛있어. 먹고 싶어.
이제 예지쌤하고 주원쌤하고 둘이 지금 마사지를 받으러 갔어요. 저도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고 있어요. 여유를 즐길 거예요. 안녕.
가위바위보. 야, 일단한테 다 인사해 이제.
그렇게 앉아 있어?
참아야지. 식욕을 참든지 살찐 몸을 참든지.
솔직히 밤에 안 먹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야식은 당연히 먹으면 안 되고요.
참아. 살찐 몸을 참든지 아니면 식욕을 참든지.
야식은 당연히 먹으면 안 되고요. 음.
컷.
체중 관리한다면서 평소보다 덜 먹어야죠.
좀 비켜. 샵 김주원 인성. 아직도 안 꺼?
와우.
껐지?
김주원 인성.
안녕하세요.
살 좀 빠졌나 보다. 어, 빠졌네.
<laughs> 마스크 내려서 확인하셨어.
이거 이뻐지셔. 이거 이뻐지셔. 이거 이뻐지셔. 아, 뭐예요? 안 줘, 빨리.
엄마, 지난번에 그 보냈던 콩나물무침 어떻게 만드는 거야?
어. 어, 어. 콩나물 무침? 콩나물 데쳐가지고 이렇게 버무린 다음에 물기 쫙 빼가지고 음. 소금 조금 넣고 깨 조금 넣고.
응. 소금 얼마 한 스푼 넣으면 되나?
아니, 조금만 넣어. 조금만 넣고 고춧가루 조금 넣고 하면 돼.
고춧가루 뭐 반 스푼?
아니, 조금만 넣어. 참기름 조금 넣고.
뭐 참기름 뭐 한, 한 반 스푼 넣으면 돼?
아니, 조금만 넣고서는 하면 돼. 그 다음에 미원 조금 넣고.
안 넣으면 안 돼.
아니야, 천일이 얼마큼? 그건 나도 몰라.
야, 그러니까 조금씩 여러 번 넣으시면은
어, 여러 번 넣어. 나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그럼 모를 수 있지.
소금이 얼마큼 넣을까? 자, 십 초 동안 홍보할 기회를 드릴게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열 한 다음에 하라고?
십 초 내로 하세요. 준비.
십 초만 할 수 있어. 시작.
시작. 빈 그릇 보여주면 되잖아. 끝.
당당하시네. 당당.
빈 그릇. 아니, 근데 왜 이렇게 퉁명스러우세요, 사장님? 카메라 울렁증. 그냥 시켜한 척 하는 거야.
센척, 센척하신 거예요.
인생이라는 게 원래 다 그런 거고 인생 별게 없단다. 열심히 하고 어쩔 수가 없고 언니 얘기하면 잘 듣고 엄마 이렇게 따라보면 돼. 여기 우리 회사 다니면서 힘든 점 얘기해봐. 괜찮아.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얘기해봐. 뭐 힘든 거 있으면 얘기해. 괜찮아, 우리 둘이 있으면. 쌤 나한테 얘기해봐요. 힘든 게 뭐 있어요? 네? 쌤 나한테 얘기해봐. 난 다이어트 중이야. 다이어트 중이야.
아, 다이어트 중이라고.
언니, 맛있어요?
끝내줘요.
뭐, 먹- 뭐 드시는 건데요?
모르죠, 나도 이름은.
아니, 지금 뭐 드시냐니까요?
도나스요.
아이스크림 아까 다이어트 때문에 안 드신다 하셨잖아요.
그건 맘만 먹은 거예요.
이거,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저처럼 하지 마세요.
저기, 살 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살 찌려면 어떻게 하는지 물어봐 주세요.
<laughs> 아니, 제가 식탐이 너무 심해서 너 먹고 싶은 걸 잘 못 참아요. 팁 좀 주세요.
나도 못 참는데 내가 어떻게 하니.
베리쌤, 방금 말씀하신 분 어떻게 되세요, 관계가?
엄마. 꺼요, 그거. 감사합니다. 나는 이용해 주세요. 신초밥. 참치.
잘하네, 방송.
제 점수는요? 연기 점수 백 점입니다.
연기? 뭐, 뭐야, 쟤. 야!
네?
뭐야, 너. 야, 가, 가, 가. 아, 뭐야, 쟤.
가! 가! 자, 이제 마치고 가고 있습니다.